아, 자격증.
시작하자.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이게 뭐라고?
방지망, 수평 낙하물 방지망 이런 것이 다 안전 시설에 해당이 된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순서별로 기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림은 이렇게 어렵지 않죠. 한 두세 번 반복하면은 그림은 금방 이렇게 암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 방법으로 가서 이것을 찾아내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공통가설은 조금 전에 설명한 바와 같이 이제 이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조금 전에 그림을 기준으로 해서 암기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집니다. 자, 가설 울타리는 요사이는 이제 도심지의 가설 울타리 같은 경우는 민원 때문에 높게 설치하고 안전 때문에 낙하물 방지망도 별도로 설치하고 또 그 지역에 맞는 그 도안을 가설 울타리라는 느낌을 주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또 민원 관계 때문에 방음이 되는 가설 울타리를 설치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가설 장비 중에 대표적인 것이 양중이죠. 양중은 이렇게 그 타워 크레인과 호이스트 이런 것이 대표적인 것이 되겠습니다. 자, 직접 가설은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용어를 암기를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직접 가설에 해당이 되는 것 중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이 비계 설치와 낙하물 방지망, 그리고 안전난간대, 그리고 이 입구 같은 경우에 입구에 들어올 때에 어떤 조그만한 물건이라도 떨어지면은 높이가 있기 때문에 위험하겠죠. 그래서 입구에 그 안전을 위해서 방호구대, 그리고 안전선반 같은 경우에